하나님은 새로운 시대를 여실 때 항상 먼저 당신의 백성의 영적 상태를 먼저 돌아보게 하십니다. 이스라엘이 요단을 건넜다는 사실은 분명 놀라운 일이고 주변에 있는 그 민족들이 두려워 떨게 만드는 그런 은혜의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사건이 즉시 그들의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한 전진으로 이어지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먼저 멈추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영적 정체성을 다시 세우게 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여호수아 5장의 출발점입니다. 세상에서는 우리에게 기회가 왔을 때 우리는 먼저 그 기회를 포착하고 우리가 가진 모든 에너지를 다해서 노력과 열정을 다해서 어떤 목표가 있는 그것을 우리가 달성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데, 지금 여호수아 5장은 에서 하나님은 그 반대로 지금 일하시는 거예요. 약속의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앞에서는 사실 그것을 포기한다는 것은 너무나 어리석은 그런 선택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행동보다 그들의 마음의 중심을 먼저 보시는 거예요. 전진보다 그들의 정체성 유지가 더 중요했기 때문에 이것이 할례의 회복과 유월절의 회복의 의미인 겁니다. 이 장면은 단지 이스라엘에게만 주어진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새로운 어떤 자리로 들어갈 때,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문을 갑자기 열어주실 때, 우리 대부분 우리도 이런 생각을 하죠. 이곳에서 내가 빨리 전진하고 싶다. 뭔가 성과를 내고 싶다. 열매를 맺고 싶다라는 그런 어떤 조급함, 조바심이 그렇게 우리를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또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매일 어떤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우리가 휩싸이기 쉽죠. 항상 제가 우리 성도님들과 또 이전에 제가 섬기던 분들에게 늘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감정과 사단이 주는 감정은 너무나 다르다는 거예요. 그 열매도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미움이 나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어떤 열정으로 하나님이 나를 밀어붙이는 그런 열정이 아니라 나의 조급함으로 만들어진 그런 열정이라면 생각을 해보면, 아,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건가? 아니지. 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고 말씀을 들으면 그만한 분별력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그 마음을, 그 감정을 포기해야 돼요. 내려놓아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억울하다도 그 억울함을 하나님 풀어주시는 거지, 내가 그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내가 그것을 잘못해 전진한다, 충돌한다, 결국 우리가 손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전진하기 전에 뭘 다루느냐? 우리의 마음을 다루는 거예요. 조이 선교회라고 아주 세계적인 유명한 선교 단체가 있죠. 근데 그 선교 단체가 한때 정말 성령 충만한 그 선교사님들로 구성되어 있을 때는 그 선교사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지원을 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다 받아들여서 이렇게 교육을 시킵니다. 근데 그 다음에 교육을 시키고 난 뒤에 이 사람들이 선교사로 가기에 적합하다라는 판별이 되면 이제 그 안에서 소수들이 선발되겠죠. 그럼 이 소수들 선발된 사람들 중에 누구를 가장 먼저 보내는지 아세요? 선교사님, 제가 그곳에 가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 좀 변화시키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순교를 각오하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상담하는 사람을 제일 뒤로 돌린다는 거예요. 왜? 전진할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힘을 입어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자아가 포기되고 자기가 부인되어야 되는 사람인데, 선교사라도 목사라도 자기 열정으로 가득 찬 사람은 결국에는 어려움을 겪게 마련이에요. 왜? 하나님으로부터 아무런 능력과 지혜가 공급되지 않기 때문에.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맨 뒤로 돌리니까 결국에는 그 공동체는 사람들이 다 깨닫는 거죠. 아, 그렇구나. 내 힘으로 하는 게 선교가 아니구나. 하나님의 힘이 내 안에 부어지도록 내가 겸손하고 내 생각과 내 계획을 내려놔야 되겠구나. 그렇게 해서 조이선교회 출신의 선교사님들이 세계 각지에서 정말 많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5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시는 할례 명령도 그런 거예요. 자, 여호수아 5장 2절 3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할례를 시행하여라. 그래서 여호수아는 돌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시행했습니다. 자, 요단을 건넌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가장 먼저 주신 명령은, 자, 이제 나와 함께 가나안 민족을 정복하러 가자. 너희들은 힘을 내라. 뭐 이런 어떤 그런 어떤 힘에 가득 찬 그런 어떤 하나님의 명령이 아니라 다시 할례를 시행하라라는 말씀이었어요. 전진해야 할 순간에 발걸음을 멈추게 하시고 전투력을 잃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요구를 하신 거예요. 싸움은 장정들이 하는데 장정들이 할례를 하면 뭐 일주일 이상, 뭐 보름 이상 힘들어서 움직이질 못하잖아요. 그럼 그때 저기 가나안 민족들이 그 정보를 듣고 쳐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군사 전략상으로는 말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이 명령을 주신 이유는 단순합니다. 새로운 땅에서의 승리는 이스라엘 너희의 힘으로 시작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들의 이야기는 언제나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하나님이 마무리하시는 이야기, 그들의 어떤 역사고 그들의 삶이었는데 새로운 곳에 와서 또 오면 막 사기가 충천해서 어떤 인간의 어떤 자아가 드러나고 어떤 죄성이 드러나고 시험과 유혹 앞에서 속절없이 무너지는 그들 모습을 하나님은 전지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할례라는 걸 시행해서 하나님이 우선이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리고 광야에서 태어난 세대는 우리가 본문 말씀을 읽었지만 할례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때 20세 이상의 모든 할례 받은 사람들은 죽어버렸잖아요. 할례 받지 않은 가운데 지금 빠져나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위해서는 그들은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 했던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과거를 정리하고 미뤄졌던 순종을 회복시키며 앞으로 걸어갈 토대를 준비시켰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도하면서 우리의 미래와 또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어떤 우리의 어떤 일들을 생각할 때는 마음이 조급해지기 쉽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보면 결국 내 인생은 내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끌어가시는 인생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우리 마음에 있는 그 불안함과 조급함은 우리가 조금 내려놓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전쟁을 앞두고 이스라엘에게 할례를 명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들이 혹시 조바심이 날 때, 마음이 불안할 때 그것을 여러분들이 깊이 묵상해 보았으면 합니다. 자, 9절 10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그곳 이름이 오늘날까지 길갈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달 14일 저녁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갈에 진을 치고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켜. 자, 할례가 시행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중요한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 어제 본문에서 조금 말씀드렸지만 오늘 내가 너희에게서 이집트의 수치를 굴러내어 굴러내 버렸다. 중요한 거죠. 애굽의 수치란 단순한 과거가 아닙니다. 400년 동안 대를 이어서 그냥 그 숱한 모욕과 굴욕과 고통과 그 아픔이 그냥 점철돼서 완전 떡이 되어서 그 가슴 속에 딱 이렇게 바뀐 그런 어떤 상처와 아픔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길갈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시기 전에 우리의 죄를 동이서에서 먼 것처럼 버려버리고 이제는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정체성이 이제 과거에 죄된 삶을 살았던 그 시간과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건 이제는 그 과거의 상처와 우리는 단절될 것이고 과거에 우리의 어떤 죄와도 단절되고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새 소망과 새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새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지금 약속의 땅 앞에 가기 전에 할례를 시행한 이스라엘이었던 거예요. 이스라엘은 그 과거의 상처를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도 모르게 갑자기 화를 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것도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어떤 상황 속에서 팍 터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을 사람들은 왜 저 사람이 저래라고 하지만 사실 저 사람 안에는 그동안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상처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였는데, 근데 그 한 사람이 그 어떤 도화선을 건드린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내 마음의 내면이 치유가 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큰 일을 맡기지는 못하시죠. 왜? 어느 정도 일은 감당할 수 있지만 정말 많은 사람들과 그리고 또 지도자의 위치에서 하기 위해서는 그 내면이 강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으로 정말 그 내면이 채워져야만 어떤 어려움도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한순간에 포기하고 어디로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저는 그런 사람들 많이 봤습니다. 주변에서. 정말 책임감이 있다고 생각했던 사람인데 너무나 무책임한 선택을 하는 것을. 결국 보면 그 분의 내면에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우리 때로는 우리 자녀들 바라봐도 굉장히 내면이 견고한 아이들이 있죠. 뭐 특출나지는 않는데 늘 보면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딱 붙들린 아이가 있어요. 흔들리지 않고. 또 어떤 아이들은 굉장히 마음이 여린 아이들도 있는 거예요. 세상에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은혜를 주시고 난 뒤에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하는 또 하나의 상징이 우리가 본 만나가 끊어지는 사건인 거예요. 이제는 너희가 은혜 안에서 살았다면 이제 너희가 믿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왜? 은혜 안에 살아간다는 것은 맨날 하나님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라는 사람들이에요. 아무 일도 안 하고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신다고 생각해요. 물론 신앙의 초보들, 아무것도 모를 때는 애기 같은 그 사람들을 이렇게 하나님이 어르시고 먹여주시고 다 입혀주시고 하시죠. 그러나 이제 약속의 땅에서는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땅인데, 또 믿음의 요단을 건넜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교회 안에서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에 제가 섬기던 목사님은 맨날 선교 7월 8월 되면 여러분 고 하시라고 고라는 고라는 단어를 엄청나게 외쳤어요. 나가셔야 된다고. 여러분 선교지로 나가세요. 선교지로 갈 수 없는 사람은 국내의 미자립 교회라도 가서 그분들을 도우십시오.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건강한 어떤 몸을 가지고 그 열정을 어떤 세상에 뿌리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뿌리라고. 그러니까 진짜 순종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청년들이 한 5, 6천 명 있던 청년들이 2만 명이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일을 하니까 그 마음에 불이 일어나니까 친구들을 데리고 오고 데리고 오고 같이 예배드리고 이러니까 교회가 난리가 난 거죠. 찬양 집회마다 뭐냐, 오늘 교회 위층에는 뭐 들어가기도 힘들어서 밑에 있는 뭐 두란노홀 이런 데까지 다 열어가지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믿음으로 살아갈 때, 순종할 때 일어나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인 겁니다. 마지막 우리 14, 15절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가 대답했습니다. 아니다. 나는 지금 여호와의 군사령관으로 왔다. 그러자 여호수아가 땅에 엎드려 여호와의 군사령관이 여호수아에게 말했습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곳이다.
네, 여러분, 이 모습이 모세에게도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모습이죠. 그리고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이렇게 등장한 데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있죠. 요단을 건넌 것도, 할례를 회복한 것도, 유월절이 지켜진 것도, 만나가 그치고 새로운 땅의 소산을 먹게 된 것도 다 이 순간을 향해 흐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 서야 할 자리를 회복하는 것, 그게 바로 새로운 시작의 핵심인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 서야 할 자리를 회복하는 것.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자리에 서지 않을 때가 많잖아요. 유혹의 자리, 어떤 시험의 자리, 어떤 욕망의 자리, 어떤 내가 만든 어떤 우상의 자리, 여기서부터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이 해야 할 일은 뭡니까? 그분 앞에 서고 그분 앞에 신을 벗고 자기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겠다. 그리고 난 뒤에 군대 장관을 통해 만나게 하신 이유는 내가 싸우겠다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내가 너를 위해 싸우겠다. 군대 장관이 등장한 사람이, 이 사람이 까메오에 불과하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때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 여호수아에 등장하는 순간에 여호수아의 마음이 얼마나 가슴 벅찼을까요? 얼마나 든든했을까요? 모세가 없고 리더로서 이제 이 백성들과, 이제는 모세는 이끌었다면 이 사람은 싸워나가야 되는데, 땅을 분배해야 되는데, 여러분 형제 간에도 땅을 분배하면 막 싸우고 난리가 나잖아요. 근데 지파들 땅 분배하는 거 우리는 그냥 쉽게 생각하지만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 나타났다는 건 여호수아에게 정말 천군만마와 같은 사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각자의 상황이 다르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여러분들이 다시 각성하고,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 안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의 역사가 우리 마음에 할례를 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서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목적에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기 원하는 사랑하는 믿음으로 사는교회 성도 한 분 한 분의 삶과 가정과 소중한 자녀들 위해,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위해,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주님의 귀한 동역자 위에, 이 나라 민족과 한국 교회와 우리 선교사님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